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. 오늘은 유월 십오일 예, 수요일이고요. 어, 예천 감천면에 있는 그린스타 원장님, 임흥기 원장님 어, 유기농 플럼 토마토 밭에 나왔습니다. 오늘 나왔던 이유는 비 올 때를 이용해 가지고 예, 중간에 어, 오이망을 치려고 나왔습니다. 예, 처음부터 어, 치지 않았기 때문에 어, 한 부분을 이렇게 약간 띄우고 예, 쳤습니다. 예. 그래도 뭐 지금부터 쳐놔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밭을 얼마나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는지 역시 그린스타 원장님 예, 인 것 같습니다. 예. 근데 이제 줄 때문에 조금 많이 누워 있어 가지고 좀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뭐 큰 문제가 없고 밭 관리도 깨끗하게 하셨네요. 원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
아유, 그 농사 짓는다고 고생하셨어요.
아이고, 덕분입니다.
근데 이 건물에 얼굴이 <laughs> 저래되고 있어요. 예. 어, 아, 작년엔 떨게 농사 하셨잖아요.
그렇죠.
예, 그런데 오늘은 원래는 이제 플럼 토마토를 하셨네요. 예.
원래는 돈 좀 벌어 보려고요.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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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<laughs> 술값이 좀 필요해 가지고.
예.
예. 아, 농사 지으면서 뭐 물도 안 주고 어쨌게 그래도 나름 뭐 잘 하셨네요.
예, 초장에 이게 이제 비닐 씌우기 전에 조금 수분이 있었는 상태에서 비닐을 씌워 보니까, 어, 정식할 때, 예, 물도 안 줬는데도 불구하고 백 퍼센트 활착이 됐습니다.
음. 어.
그리고 초기에 이제 그 바짝만 할 때, 수분이 있을 때 이제 장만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.
예. 아, 포장 습도가 유지된 상태에서 비닐 피복하셨다는 이야기네요.
그렇죠.
예. 아, 그게 이제 물, 원래 같은 이 가뭄에도 이렇게 물을 안 주고 키울 수 있었던 비결이네요.
예, 예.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
예. <laughs> 원래, 원래 뭐 작황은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?
아, 현재까지는 뭐 이제 그 비료가 조금 강한 것 같아요.
예.
그런데, 어, 비료가 이제 그 친환경, 어, 공시 받은 유박 이런 것들을 키토산 퇴비 이런 것들을 줬는데 조금, 어, 초장에 이제 기초 기본 비료가 조금 과한 것 같은데, 예, 현재 작황은 뭐 만족합니다.
예. 예. 음. 예. 어이구, 요 밑에 알이, 아이고, 많이 달렸네요. 아이고, 뭐 조렁조렁 달려가지고, 알도 많이 굵고, 아, 이게 한 일 하방에 이렇게 많이 달리면은 생산량이 많겠는데요. 예.
아, 오이망을 오늘 쳐서 이제 모양이, 받침 모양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예. 뭐 우리 이영택 팀장님 덕분입니다. 혼자서는 도저히 못하겠는데 오늘 또 망치는 걸 이렇게 해서 또 한 수 배웠습니다.
아, 뭐 저도 뭐 초보 농부가 돼 가지고 <laughs> 작년에 한번 해보니까 그래도 이 망이 가격 대비 좀 효율성이 있는 것 같았어요.
감사합니다.
어, 요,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요 기존에 하시던 방식대로 어, 지주대를 꼽으면 될 것 같아요. 예. 예, 아무튼 오늘 예, 오전에 그 임흥기 원장님 그 플럼토마토 유기농 밭에 왔습니다. 여기는 예천군 감천면입니다. 예, 여러분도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.
적어도 한
아, 예.
영상.
여기는 이제 친환경 포장이래 가지고 요런 편말을 해야 됩니다. 아, 유기. 나는 언제쯤 유기가 될는지. 예. 예, 이렇게 해서 어, 또 원막, 좀 농막도 하나 이렇게 비닐하우스로 멋지게 지어 놓으셨네요. 예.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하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빠이빠이.